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 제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분명한 지침을 말씀하시는데요. 오늘은 제자는 재물을 현명하게 사용해야 됨을 말씀하시는데요. 제자는 재물을 어떻게 다루고 대하느냐에 따라서 훗날 삶의 운명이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재물, 우리의 삶의 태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시는데요. 어떤 큰 부잣집에 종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게 됩니다. 직책에 소홀하게 되고 주인의 소유에 손을 대고 허비합니다. 탕진하게 되죠. 이것을 주인이 알게 됩니다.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주인이 마치 하나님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 아시죠. 하나님 우리에게 재능도 재산도 가족도 양심도 돈도 시간도 지금 주신 겁니다. 잠시 맡은 청지기일 뿐 우리의 것 아닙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결산할 날이 있는 것이죠. 언젠가는 주인 앞에 결산받는 날이 있는데요. 그 주인 앞에서 셈할 날이 바로 죽을 때이지 않겠습니까? 이 종이 주인이 불러서 모든 일을 결산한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때 엄청 두렵고 떨리고 무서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하여 대책을 세우는데요. 삼 절 말씀, 청지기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주인 앞에 자신의 삶을 결산받을 때 자신의 잘못이 다 드러납니다. 주인 앞에 남겨둔 것도 없고 주인의 재산에 손을 대었으니 그는 횡령죄로 어쩌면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만약에 주인에게 쫓겨났을 때 어떻게 해서 살아야 될까요? 그래서 그는 그동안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사람들에게 환심을 사고 보답을 얻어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횡령에 가담시키게 되는데요. 오 절 말씀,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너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깎아주는 것이죠. 또 칠 절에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라고 말합니다. 장부를 조작하는 것이죠. 문서를 조작합니다. 주인의 재산을 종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거둘 때는 어쩌면 이자까지 받아서 더 넉넉하게 해야 되는데 장부에다 빌려준 것보다 훨씬 적게 기록합니다. 은혜를 베푸는 척한 것이죠. 그리고 주인에게 쫓겨났을 때 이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동안 선심 쓴 것을 좀 자기에게 베풀어 달라고 청할 셈이죠. 이렇게 청지기는 주인의 집에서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이 책임 있는 위치에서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끕니다. 마치 바리새인 서기관들처럼 하나님 앞에 귀한 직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듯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간교한 방법을 사용하는 종교인과 같습니다. 기름 백 마리라면 삼천삼백 리터인데요. 오십 일치의 임금이 됩니다. 약 일 년 이상의 임금이죠. 밀 백 석은요, 삼만 육천의 팔 년치 임금입니다. 이것을 그는 삭둑 감면해 줍니다. 이런 꾀를 쓰는 것을 주인이 다 알죠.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말씀. 주인이 이 옳지 않는 청지기가 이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간교한 속임수를 칭찬하신 게 아니라 악한 청지기가 주인에게 쫓겨났을 때 자신이 미래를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잔머리를 굴리고 이렇게 혼신의 힘을 다하여 미래를 준비하는 걸 칭찬하시는 겁니다. 물질적인 부를 선한 일을 위해 사용해야 되는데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일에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세상 일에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도 이렇게 꾀를 쓰고 최선을 다하여 악한 일이지만 준비하고 계획을 세운다면 하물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적 일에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위해 혼신의 힘을 옳지 않는 청지기의 열정만큼 우리는 하고 있습니까? 장부를 조작한 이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에게 칭찬받고 있는 듯 보이지만요. 팔 절은 그런 뜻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일이 그만큼 영빈함으로 가는 것 보십시오. 남의 부로 자신의 미래를 완벽하게 준비하는 자세를 제자들은 본받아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제자는 재물을 선한 일에 사용해서 천국에 부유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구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세상 재물로 선한 주의 일을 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성도는 재물 관리를 성실하게 해야 됨을 말씀하죠. 십 절 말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죠. 돈과 재물 가장 믿을 게 못 되는 겁니다. 내 삶과 재물은 하나님 것입니다. 잠시 위임받아 관리할 뿐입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돈과 재물은 오늘 있다 내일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삶 속에 재물에 관해서도 작은 일부터 충성을 다해 생활해야 됩니다. 불의하면 하늘의 부와 상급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삼 절 말씀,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십삼 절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기독교인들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것이죠. 제자는 오직 따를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한쪽에만 자기 자신을 헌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돈과 주인, 즉 하나님을 함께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겁니다. 부는 인간에게 주인의 위치에 서려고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돈을 하나님께 복종시킬 때 제자로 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대신할 가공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는 돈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부름꾼이라는 청지기 의식을 갖고서야 하나님께 착한 청지기라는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영혼을 향한 지혜로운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돈에 굴복하지 말고 돈이 영원한 가치에 굴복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 시대는 재테크 시대죠. 여러분, 오늘 무엇에 재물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잠시 맡겨주신 재물을 옳게 사용하는 청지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편안과 행복과 편리를 위하여서 미래를 투자하고 준비하는 일에 열정인데요. 나아가 우리는 영원히 살 자입니다. 천국이 우리의 본향입니다. 그러므로 남은 삶, 영원한 미래를 위하여서 준비하는 영빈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불의한 청지기가 되지 말고 재물에서도 진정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이 재물을 선용하여 사용하는 올바른 물질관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루 재물을 바르게 다스리는 하나님의 청지기 주인으로 살아가시고 훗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